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34라운드 레알 마요르카와 카디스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13일 이강인의 소속팀 레알 마요르카는 카디스와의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번 승리로 마요르카는 리그 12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강인은 번뜩이는 활약을 펼치며 팀의 승리에 공헌하였습니다. 전반 16분 코너킥 상황에서 이강인의 크로스를 이드리수 바바가 헤딩 슈팅으로 연결하였으나 골대를 때렸고 튀어나온 공을 파블로 마테오가 쇄도하여 헤딩슛으로 마무리하여 득점에 성공하였습니다. 이후 마요르카는 더욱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였고 카디스 또한 여러 차례 반격을 시도하였으나 양팀 모두 추가 득점에는 실패하며 1대0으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한편 이강인은 후반 연장 6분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받아 골키퍼가 나와있는 틈을 노려 골을 넣었으나 오프사이드 선언으로 골이 취소되며 시즌 7호 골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직후 스페인 라리가 사무국은 이강인을 이날 경기에 MOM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레알 마요르카와 카디스의 경기 결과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